오늘 그룹 세션은 이 잠재력이 왜 내가 그 정도에 막혀 있는지 그거에 대한 이슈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이슈들이 있어서 내가 주입식 교육에 함몰되어 있어서 나만이 열어갈 수 있는 잠재력의 문이 닫혀 있는 상황이라고 할 때 혹시 인식되는 것들이 있는지.
저는 그냥 궁금한 건데 이게 얼마나 그 42번 게이트랑 연관이 되어 있는지 궁금해요. 나는 쉽게 기권하지 않는 존재다.
42번 게이트가 뭐죠?
선에 있어. 디자인 선에.
50%. 왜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42번 키워드가 끝마침인데 약간 이 쉽게 기권하지 않는 존재다와 같이 생각해 봤을 때 오히려 끝내려고 아닌 거를 좀 잡고 있었던 느낌이 있어서.
지금 42.4에 대한 에너지는 마이너스 30 상태예요. 그러니까 압박을 받고 있는 거죠. 잘 되지 않지만 어떻게든 끝내야 된다. 어? 사실은 시공간이 합치되지 않으면은 일이 해결 국면으로 들어가지 않거든요. 근데 어거지로 그 일을 끝내려고 무리수를 두겠죠. 그러면은 쓸데없는 것들을 가지고 오겠죠. 어딘가에서. 계속 왜곡 현상이 음의 되먹임으로 머피의 현상처럼 일어나겠죠. 결국에는 이제 몸으로 대가를 지불하게 돼요. 그런 악순환이 계속이 되면은 헤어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디자인 선은 되게 엄청나게 사실은 나한테 지배적인 힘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제대로 작동되지 않으면은 이 디자인에 대한 정보들은 몸하고 바로 직결이기 때문에 몸이 바로 사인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선은 보통 제가 봤을 때 두 번째 전생과 관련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음,
휴먼 디자인 정보는 한 대 걸러서 관계성이 더 깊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보다는 조부모님과 관계가 더, 그러니까 그 유전적 연속성으로 봤을 때 관계가 깊다라고 보는데, 여기에선 이제 그 디자인 선이 이게 내가 몇 사람을 이렇게 봤을 때 두 번째 전생과 두 번째 전생에 미해결된 이슈들이 를 미션으로 갖고 오는 것 같아요. 42.4 이게 키워드가 뭔지.
저거요. 3, 3, 저 뭐지? 3파? 뭐죠 그게?
어?
그 아이 낳을 때 받아주는 사람?
참가? 산파?
그 키워드가 있던 것 같은데.
아, 조산원? 산파?
네, 그거랑 관련 있어.
아, 그게 어떤 뉘앙스예요?
키워드. 그 제가 느낀 지금까지 이해하고 있는 걸로는 가진 자원들을 좀 주변에 많이 뿌려서 끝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에너지가 있고 뭔가 중재자적인 에너지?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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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렇지. 예. 그러니까 새로운 문명이 잘 마야잖아요. Incarnation Cross가 마야이기 때문에 새로운 문명이 태동하는데 어떤 산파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어? 그래서 그 기존의 문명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잘 마무리돼야 새로운 게 태어나기 때문에 그 역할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음,
하는 일의 마무리가 아니고 새로운 걸 하기 위해서 마무리를 잘 짓는 그 역할이 아닐까 싶어요.
어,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관점이네요.
이게 맞아요. 100% 맞아요. 100%, 50, 60, 70, 80, 90, 100이에요. 예시는 이제 이런 그 2027년까지, 27년에 레이브적인 삶 시대가 펼쳐진다라고 한다면 이 휴먼들의 7세대의 조건화된 삶을 잘 마무리시켜줄.
정확하게 딱 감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센터들의 그 인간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마련해 주는 것. 그런 맥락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시기가 사실은 슬리핑 피닉스가 2026년까지 활약하는 감정을 지금까지 이렇게 들쑤시고 일어났던 감정들을 잘 다독여서 해결을 해서 이제 2027년부터는 감정센터가 완성된 아이들이 태어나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런 토대를 만들어가는 게 그들의 삶의 역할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41번은 그런 맥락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마무리 짓는. 어? 지금은 30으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 계속 살아서 내 몸 안에서 살아 움직이면서 가야 요게 실현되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그 길로 들어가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게 의식, 의식, 무의식, 의식, 무의식. 그러니까 집단 무의식, 그러니까 전생과 사실은 관련이 있거든요. 잠재력 개발이 안 되는 게. 근데 딱 찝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직관이 떠오르는 거는 이건 올바른 장소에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응? 근데 올바르지 않은 곳에 가 있으면 올바르지 않은 직관이 그대로 그 주파수대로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나를 먼저 정렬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아침에 이제 얘기했는데, 한 10kg 정도 이렇게 몸무게가 줄을 수 있었던 게 아침에 든 생각이에요. 통찰이에요. 아, 내가 올바른 장소에 있어서 그게 가능했겠구나. 그러니까 자기 사랑 다이어트라고 했는데 나에게 온전하게 헌신되어 있을 때 쓸데없는 여분의 것들이 다 빠져나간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육체적인 면에서 쓸데없는 이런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내 의도와 운동과 마사지 여러 가지로 해서 내려놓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특히 이제 G센터 미정인 사람들은 올바른 장소가 다예요. 올바른 장소에 있음으로 해서 올바른 사람들과 교류하게 되고 거기에서 만들어진 게 나한테 올바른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맥락이기 때문에 편안한 곳, 올바른 곳이라는 거는 본인이 편안해야 돼요. 있음으로 해서. 그래서 에너지가 이렇게 충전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직관이 왠지 42번과 관련이 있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이 제대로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 굉장히 편안하죠. 어렵지 않아요. 억지로 막 이렇게 끼워 맞출 필요도 없고 떠오르는 대로 몸이 가는 대로 살았을 때 퍼포먼스는 엄청날 거라고요. 또 성환 씨는?
저는 나는 어리석은 존재이다. 이게 메인 테마가 뭐였죠? 처음에 볼 때?
잠재성.
잠재성이요?
잠재성이 32, 그러니까 더디게 가고 잠재성이 발현에 발목을 잡는 이슈.
되게 공감하는 게 약간 제가 늘 항상 뭔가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 속에 사로잡혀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어리석어서 제대로 못하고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니까 항상 뭔가 새로운 자료, 뭔가 좀 더 맞는 글이 있을까, 텍스트가 있을까?
나를 일단 전제를 까는 거죠.
예.
나를 채워야 된다라고.
그래서 막 되게 늘 항상 정보 검색 같은 거 이제 되게 많이 하면 모아놓고 정작 안 사용하고 <laughs> 쌓아놓기만 하고 책 모으고 약간 그런 경험 많은데 그거 어리석은 존재에 나왔을 때 딱 그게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모니까 몸으로 해서 부딪히면서 실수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예, 머리로 이제 계속 머리로 요 아래로 안 돌고 요 위에서만 돌고.
네, 네. 해야 되는데 마인드가 이제 설레발치는 거죠. 응? 네. 머리에서 너 어리석으니까 이런 거 저런 거 정보 모아야 돼. 이 책도 봐야 되고 저 책도 봐야 되고. 어?
그게 이제 마인드만 이제 과부하 상태가 돼서 이게 처리가 할 수 없으면은 내 몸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겠죠. 그럼 잠재력과 멀어지는 거겠죠. 잠재력은 차트상에서 어디에서 나오는지 아세요? 잠재력은 차트상에서 미정인 곳에서 나와요. 미정인 곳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이런 것들이 잘 써야 돼요. 이런 것들을 잘 쓸 수 있다는 거는 전략과 주도권이에요. 전략과 주도권을 잘했을 때 이런 것들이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지혜가 곧 잠재력이거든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는. 이거는 메커니즘적으로 다 나와 있어요. 항상 제가 그러잖아요. 먼저 그게 이루어져야 된다. define 된 것들이. 차트에 설정값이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그러면은 뭐가 좋냐? 여기 나와요. 특성들을 초월할 때 주어지는 보상은 역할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삶의 목적을 발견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 있잖아요. 내 디자인, define 된 것들은 이건데 반대의 삶만 살려고 하는 게 not self예요. 그래서 리딩할 때 그 부분을 짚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힘들었구나. 이거를 근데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이게 리딩이거든요. 그래서 인식을 바꿔줘야 돼. 인식을 전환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먼저 선결이 돼야 된다는 얘기. 그렇지 않고서는 그게 나대로의 삶이에요. 그 주어진 대로 사는 게. 그 define된 에너지로 먼저 사는 게. 그 힘이 먼저 가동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근데 우리는 외부에만 관심이 있잖아. 나는 관심이 없고. 아까 애니님 얘기했잖아요. 그 연수원에 가가지고 400, 그러니까 태권도가 의식 레벨이 400대가 나와요. 그 태극권은 500대가 나오고. 근데 거기 되게 멋진 해외에서 오신 그 사범님이 계셨는데 410대 의식 레벨이더라고요. 그분은 태권도를 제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면서 강의를 하시면서 응? 당신들이 태권도 현장에서 학부모님이나 아이들한테 가장 가치롭게 전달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을 던졌대요. 전해줄 수 있는 게 무엇냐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정답을 맞춘 사람이 없대는데 뭐라 그랬죠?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잘 전달해야 된다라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유로운 해외 경험을 하신 분의 말씀이세요. 이렇게 그 자신에 대한 인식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게 나대로의 삶의 첫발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다 남의 주도권으로 사는 거예요. 엄마의 주도권으로 살고 선생님의 주도권에. 선생님이 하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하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주도권을 따른 거예요. 내 주도권은 내팽개치고. 그게 아니라네. 이분은 벌써 깨어가지고, 응? 내가 있어야 그분들도 의미가 있어진다는 걸 벌써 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멋진 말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니님의 기억에 가슴에 남아있잖아요. 가슴이 울리잖아요. 승환 씨 얘기하다 그랬나?
네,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기억 안 나지만. <laughs>
그쵸. 그거. 응? 외부에서 뭔가 받아들이려고만 했다라는 거. 그거는 마인드가 잘해요. 외부의 것들을 조사하고 연구해서 나에게 참고가 되게 하는 역할은 마인드가 하는데, 우리는 그동안 주입식 교육은 마인드만 활성화시키는 교육이에요. 나는 돌보지 않고. 근데 내가 활동이 돼야 이게 활용도가 있는 거지. 이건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이게 너무 과부하가 걸리면은 머리 아파지거든요. 어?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좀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그 지식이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그런 느낌이.
네. 네. 그걸 계속 하시겠습니까?
놓아야죠.
<laughs> 로하 다이내믹스에서 놓아야죠. 그래서 그러니까 너는 어리석으니까, 그러니까 마인드는 자꾸 이런 거에 손대요. 넌 어리석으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수집하는데 끝이 없어요. 끝도 안 나거든요. 평생 그렇게 할 거냐. 나는 안 돌보고 딱 그만두고 내 내면의 소리를 들어서 그 길을 따라가면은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바로 서고 그거를 하면은 그게 나한테 도구가 되는데 지금은 걔네들이 나를 움직이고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어?
조급해지고 약간 그런 것도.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술이요 좋은 거예요. 사실은요. 적당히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너무 가면은 어떻게 해? 술이 나를 먹어버리잖아요. 그 술에 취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정체성 벌써 여기 출장 가버리잖아요. 행방불명 돼버리잖아요. 그렇게 사는 거하고 똑같아요. 마인드에 너무 범람돼서 사는 삶이요. 그럼 내가 가고자 하는 길로 제대로 못 간다라는 얘기예요. 원하는 것도 찾을 수 없고 만족감도 얻을 수 없고 그냥 해롱해롱 하다가 그냥 간다는 얘기죠.
그 사랑에 호소한다라기보다 사랑의 기운이 전해졌을 때 가장 빨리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랑은 뭐냐면은 본성에 충실한 거거든요. 그 본성은 뭐냐면 진심이에요. 진심의 힘이 전해질 때 사람이 바뀔 수 있고, 바뀐다는 건 온전한 그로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바뀐다는 거는 온전한 조금 변형돼 있는 애가 온전한 나 자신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살펴줄 필요가 있는 거겠죠.